이곳은 속리산 국립공원 화양동 지구의 대표 탐방로 도명산입니다. 도명산 탐방 전에 만나게 되는 화양구곡은 깎아지르는 절벽과 커다란 바위들 사이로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푸른 소나무와 어우러지는 절경을 자랑하는 명소입니다. 제일 곡 경천벽에서 시작한 화양구곡은 제구 곡 파천을 지나기까지 빼어난 경관을 보여줍니다. 화양구곡을 따라 걷다 보면 도명산의 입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도명산의 정상 부근에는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마애불상군이 있습니다. 이 마애불 부근에는 치성을 드리며 도를 닦으면 도를 깨우칠 수 있다 하여 이 산을 도를 깨닫는 산이라 하여 도명산이라고 부릅니다. 도명산의 탐방로는 화양구곡 중 제오 곡 첨성대에서 시작합니다. 첨성대는 첩첩이 층을 이룬 큰 바위로 그 바위에서 별을 관측할 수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소나무 숲 사이로 빼꼼히 보이는 첨성대는 마치 하늘과 맞닿아 있는 듯한 풍경을 보여줍니다. 첨성대에서 시작된 탐방로를 따라 오르면 도명산의 정상에 도착하고 화양구곡의 아름다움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정상 부근의 아주 커다란 바위에 새겨진 마애불상군 또한 도명산의 명소라 할 수 있습니다. 본래 십오 미터가 넘는 대불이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본존불을 포함해 총 세 개의 불상이 새겨져 있고, 이 마애불상군은 고려 초기에 유행했던 선각 마애불의 특징을 아주 잘 보여주는 문화재입니다. 탐방로를 따라 내려오면 화양구곡 중 제팔 곡 학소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기암괴석의 아름다운 절벽 틈 사이에 청학이 둥지를 틀고 새끼를 키운 곳이라 하여 이름 붙여진 장소로 바위가 쌓여 이루어진 작은 봉우리와 큰 소나무들이 운치 있게 어우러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도명산은 선선해진 날씨와 청명한 하늘을 만끽하기 위해 일 년 중 가을철에 가장 많은 탐방객들이 찾아주시는 곳입니다.
이로 인해 탐방객들의 다밥으로 인하여 토양의 손실은 나무 뿌리가 줄기화되어 나무의 생장에 악영향을 주고 뿌리가 자라날 공간을 막아 숲을 단절되게 하는 등 이곳 생태계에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탐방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가을철, 특히 주말에 집중된 산행을 일일 탐방객 수를 제한하여 평일 산행을 유도하고 이를 통해 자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탐방 예약제를 가을철 한시적으로 시행합니다. 이 빼어난 자연 생태계를 보호하고 오래도록 누릴 수 있도록 모든 탐방객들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